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Picture. Over there, over there. Hi, vlog. We're here. Yeah, thank you. 야, 장난. <laughs> Oh my god. 여기 그 항구에 도착했는데, 아, 태풍이랍니다. 태풍 때문에 지금 오늘 스물네 시간은 전면 금지, 이십사 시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네요. 그래서 아마, 아마 cancel을 해야 될 것 같아요. Cancel하고 세부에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태풍 때문에 취소가 돼가지고 호텔로 왔습니다. 호텔을 아고다에서 이제 예약을 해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잔 잤습니다. 아우, 좀 피곤하네요. 아마 어제 운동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모든 일이 뭐 생각처럼 안 되는 게 필리핀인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laughs> 갑자기. 일단 그래서 한번 호텔 밖으로 나와 봅니다. 발 닿는 대로 한번 걸어 보려고요. 예, 돌아다니다가 지금 아, 막 걷기가 힘들어서 그냥 오토바이 하나, 오토바이를 빌려서, 그 셋인데, 예, 어, 오토바이 빌려서 좀 타려고, 예, 급하게 그냥 지나가다가 <laughs> 예, 이렇게 오토바이를 임대를 해주네요. 그래서 어, 이거 혼다 비트, 예, 이거 스물네 시간 해서 사백 페소라고 하네요. 다바오에서 오토바이 타다가 안 타니까 서운해서 어제 제가 어디야 그 항구에서 환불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항구 가서 환불도 좀 받고 시내 한번 돌려고 합니다. 예, 혼다 비트, 예, 아주 뭐 이건 오토매틱이라 뭐 운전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예, 오케이. 이게 이제 이제 구글 이렇게 보니, 지금 보니까 여기가 평점이 좋, 좋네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 걸어왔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걸었는데, 저기 뭐야, 지난주에 제가 그 딴 그 면허증 그 사본 지금 이제 복사를 하네요. 복사해서 이제 하면은, 어, 뭐, 여건 없이 그냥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막, 그러니까 힘드네요. 힘들고, 지금 사인하고, 오토바이 지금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
Yeah, yeah, that's it.
That's it?
Um, this one, uh, just insert the key and then twist uh clockwise to on, and then
아, 어. 야. 야, 야. 야, 오케이.
Yeah.
Uh, kick the side stand up.
I know, I know. I have a Honda Wave, my house.
Ah, okay.
I, but this is automatic scooter.
Ah, okay, that's good. Yeah, automatic scooter.
<laughs> So that is a semi uh, automatic.
Just a little difference.
Yeah. Yeah.
Uh, yeah, the starter.
Starter, starter. Okay. Yeah. Okay.
Uh, twist the right side, the right brake, and then start.
Oh. How about the helmet?
Yeah, I will give you helmet. How many helmets do you need?
Okay. Only one. Only one.
Only one.
Yeah, I saw the Google. Your the lady is very nice. <laughs> That's why I just walking one point five kilometer.
From there to here?
Yeah, I saw your Google map. You know, that your rating is a bit so many. What's that?
Good reviews.
Yeah, review. That's why.
Thank you so much.
<laughs> 아, 이거 참.
<laughs>
세부까지 와서 이제 이게 또 빌리네요. 예. 자, 일단 오토바이 빌렸고요. 이제 pier 저기 그 한국 와서 보증금 찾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I wanna hear about everything you're ever thinking. Know that I
아, 지금 오토바이 타고 이제 여기 한국까지 왔는데, 아, 지금도 그 환불 받으려는 사람들이 줄이 엄청 시-, 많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예, 지금 사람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 그래서 이거 저는 기다렸다가 환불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팔백 페소 받으려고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뭐 상황이 안 좋습니다. 제가 오토바이를 다시 타고 여기 오스메냐 볼레발드, 예, 여기로 왔습니다. 아, 여기가 옛날에 제가 십삼 년 정도 전에 여기서 이제 콜센터를, 어, 화상영어, 전화영어 콜센터를 하려고 거의 한 일 주 이상 여기를 돌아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변한 거는 별로 없고, 여기 이제 보니까 큰 도로 이게 공사합니다. 제가 여기 꼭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진짜 십삼 년 만에 왔는데 그렇게 많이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는 화상영어, 전화영어를 했었거든요. 했었는데 실제로 제가 필리핀에서 돈을 번 거는 그 당시였습니다. 그 당시 십삼 년 전에 그때 이제 마닐라에서 하다가 이제 세부 쪽이나 다바오 쪽으로 옮기려고 한참 돌아다니던 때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콜센터를 하려고 거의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몇 군데 알아보기도 하고 했는데 제가 뭐 딸란반도 가보고 많이 돌아다녔지만은 여기 이쪽 이 오스메냐 볼레발도 이쪽이 제일 어 그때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지금도 있던데 피엘디티가 있습니다. 피엘디티가 있고 해서 그때는 인터넷 문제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게 또 학교도 많고 뭐 카를로스 대학교, 간호대 해가 뭐 아주 많습니다. 거의 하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 못하게 되었죠. 몇 번 왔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왔는데 그때 생각이 나네요. 라고 그때가 참 재미는 있었습니다. 돈도 많이 벌 때고. 예, 그래서 <laughs> 그때 번 돈으로 사실 어, 망고 공장을 하게 된 거죠. 사실은 그때 돈 번 돈으로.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나름대로 치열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예, 맞고 아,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금방 왔습니다. 왔고 여기가 그 항구에서 별로 안 머네요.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게 예, 오니까 아, 이게 나이가 드니까 그래도 옛날 추억으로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어, 자꾸 옛날 생각나고 옛날에 그렇게 고생했던 게 너무 기억이 납니다. 라고 이제 왔으니까 커피 한잔 하고 이제 어두, 어두워지기 전에 호텔로 들어가야겠죠. 예. 아, 예.